구독과 좋아요를 사랑입니다. 구독은 필수.
오,
이렇게 해서, 예, 더 밀어가지고 이거 올리면은 되는데 좀 좁아서.
아, 딱 걸리네요 이게. 아, 야, 이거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아, 이 상태로 그냥 다니시는 거예요?
예, 올라갈 때는
어, 좋다. 안녕하세요, 고캠티비입니다. 여기가 증평이에요, 증평. 여기 캠핑장이 일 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고, 와, 근데 들어온 입구부터 시작해서 골프장 필드를 통과해가지고 여기 봐봐요, 모여있는 사람들, 카라반. 그리고 여기 또 있고 저쪽에 있어, 저. 여기 다 모여있어. 또 여기 또 모여있고, 어마어마해요. 끝내주죠. 아, 이런 강뷰를 바라볼 수 있는 캠핑장이 흔치가 않은데 증평에 이런 곳이 있었네. 그리고 여기가 또 뭐가 있냐면 이 곤도라, 곤도라 보이시나요? 여기가 보니까 루지, 루지, 카트라이더, 이 코스, 이렇게 아이들이 오면은 굉장히 유익하게 놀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지금 겨울이라서 뭐 얼기도 많이 했는데 개수대도 뜨거운 물이 칼칼 나오고 화장실도 거의 호텔급이에요. 굉장히 좋습니다. 뷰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오늘 카라반 한번 형님들 거 털으러 갑니다. 털어보겠습니다. 한번 가실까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에프 일오공의 랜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요거 한번 오늘 털어보겠습니다. 가시죠. 와, 근데 진짜 엄청 크다. 이게 밖에서 보면 엄청 웅장해요. 똑같이 저랑 똑같은 모자 쓰시고 계신데?
울렁 울렁증이 있어.
아예 괜찮아, 괜찮아.
<laughs> 네, 분리돼요.
<laughs> 끌고 다니실 때 그냥 분리가 돼요? 아, 그, 아, 이게 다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트럭캠퍼. 네,
요거는 발 내리시는 거고?
네. 꿀렁거리니까.
아, 아우트리거 형식이네요, 그죠?
그렇죠. 일종의. 아, 뭐 부족한데?
괜찮아요. 아, 어닝이 뒤로 나오는구나, 이렇게.
이렇게도 없고 여기 자동.
아, 자동이에요?
네, 미국식들.
아, 이렇게 해서 되는구나.
네.
이게 그러면 칩 의자 밑으로 들어가는 거죠.
네. 네.
이거는, 이것도 자동이에요?
자, 이거는 자동 아니고 저런 거하고 달라서 조금 복잡해요.
예.
<laughs>
아, 다 조절해야 되는구나.
네.
뒤쪽에 있, 어차피 뒤쪽에 문이니까.
아, 오, 아, 딱 걸리네요, 이게.
예. 더 밀어가지고 이거 올리면은 되는데 좁아서.
아, 좋다. 뭐 여기다 따로 체결할 수 있는 건 없, 없잖아요, 그쵸?
어, 예, 여기 이게.
그냥 딱 요거 중엽에는.
예. 옆에는 지가 이제 자동으로 나와요.
아, 일반 이렇게 자동으로 어닝처럼.
네, 징, 예.
어, 야, 여기도 수납도 많네. 여기도, 여기는 뭐예요?
아, 안 보시는 게 좋. 오수사 이런 그런 것들.
아, 여기는 화장실.
이거는 연결해서.
아, 드레인.
<laughs> 예, 드레인.
드레인. 아, 이게 그, 그 역할이구나.
예.
이거는 가스.
이건 이제 가스. 그리고 미국 애들은 이게 열쇠로 안 돼 있어요.
예.
만약 사고 나면은 그냥 바로 열어가지고 빼버리게 되는데, 우리나라는 뭐 그런 게 안 따지니까.
아, 얘는 그럼 가스 사용이 허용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아, 우리나라 카라반들은 제작, 자체, 자체 제작하는 것들은 허용이 안 되잖아요.
예. 업무용.
그쵸, 업무용 이동식 차량.
예, 그런 건 안 되죠.
아, 안에 한번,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는,
아, 이 상태로 그냥 다니시는 거예요?
예, 올라갈 때는 이렇게 해서
어, 좋다. 튼튼하네. 한번, 어우. 와, 안에 베드가,
<laughs>
아, 베드가 엄청나네.
이 미터, 이 미터 퀸 사이즈.
야, 보니까 올라갈 수 있는 발판도 있고, 안쪽으로는 소통이 안 되는구나.
예. 요즘은 여기가 이제 막혀서 나오는데, 저 앞에서 운전할 때 요, 요 뒤로 연결해서 볼 수 있게 뒤쪽에.
네. 네. 아, 사람이 타고 운전도 가능한 거예요?
아니, 여긴 안 되죠.
안 되죠.
네, 여기.
이야. 그럼 여기서 몇 식구가,
저희는 세 식구.
아, 아이, 아이하고.
네. 어, 여유 있어요, 공간이.
야, 근데 여기 공간이 굉장히 높아서, 이거 뭐, 아, 완전 침대인데?
예, 요거는, 요거는 좀 높이가 이 급은 좀 낮아요, 여기가.
두께도 엄청나고. 예.
근데 이거 더 큰 급은 여기서 앉아서 손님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조금 낮아서 앉아있기는 힘들고.
아, 야, 이거 다 있네. 또 엄청, 엄청 넓네, 이것도.
네.
이거는 그냥 오디, 오디오예요?
오디오, 뭐 씨디, 뭐.
오디오. 달려 나오는 거예요?
어, 그렇죠. 예.
아, 이렇게.
옵션들이에요. 그렇죠. 예. 네.
아, 이렇게 다 수납을 다 하시는구나.
음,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여기는 그러면은 배터리는
배터리는 이제 요쪽에, 요 공간.
일반 딥사이클 쓰시는 거예요?
저는 인산철 바꿨어요.
인산철?
뭐 지저분해 여기. <laughs>
음, 아니, 아니, 괜찮아요. 오.
인산철이 많이 편한가 봐요.
음, 딥사이클보다는
냉장고가 이 위에 있어.
냉장고가 이쪽에.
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네.
여기도 그냥 다 수납이고.
수납들.
어.
이, 이게 자체가 미국식 카라반으로 들어온 거죠.
이렇게. 카라반이 아니고 트럭 캠퍼.
네, 그거를 그냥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은.
예, 예, 음.
야, 맥스팬도 있고.
그럼 똑같이 미국식 카라반처럼 옵션이 그냥 기본으로 어닝이나 에어컨이나 똑같이 다
예,
어,
똑같은 상황인 거죠. 전기
예, 예.
그죠.
작업만 하신,
네, 전기 이제 백, 걔네는 이제 백십 볼트니까 이제 우리나라에 맞춰서 바꿔주죠.
예.
이제.
그 작업만 하신 거죠? 다른 옵션 다른 거 안 넣으시고.
할 수도 있고. 네.
지금 불편한 거 없으시니까 그냥 여- 이종 인산철만.
예. 예, 예, 추가, 예. 근데 인산철도 굳이 없어도 되는 게 이게 주행 충전이 돼요. 그러니까 배터리 연결, 이게 서로 카라반처럼 이렇게 전기를 연결해서 주행 충전을 해주는데, 노지나 이런 데를 잘 나가다 보니까 전기 만약에 부족할까봐 인산철 했는데, 그냥 기본 해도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얘는 자체가 카라반들은 차만 분리해서 이렇게 돌아다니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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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니까 굳이 이런 거는 배터리 그렇게까지 크지 않아도 미국 사람들도 그냥 그 정도 백 암페어 정도.
예. 음, 보니까 미국식이나 유럽식이나 되게 많이 틀리더라고, 카라반이. 사는 거.
그거보다는 좀 거의 수입 업체에서 옵션을 이렇게 달아서 오죠. 근데
근데 거의 유럽식은 없잖아요. 뭐 에어컨도 없고 기본 냉장고나 보일러만 있는 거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옵션비가 많이 드는데 미국식은
아, 네, 네. 그 뭐라 그래야지? 달아서 가지고 오냐 아니면 여기서 작업을 하냐 그 차이일 것 같은데, 이 업체도 저희 수입하는 업체도 마찬가지로 그냥 깡통으로 가져와서 뭐 달 수도 있는데, 음.
어, 내가 달고 싶은 전 미국식은 다 돼갖고 오는 건가?
음, 근데 아무래도 이제 거기 공장에서 달아서 나오는 게 옵션을 해가지고 오는 게 좀 더 편할 수 있으니까.
아, 그,
수입 업체들이 대부분들이 아마 그럴 거예요. 좀 많이 나가는 그런 옵션들은 예, 아마 달아서 오- 오고, 맞는 옵션들은 빼고 와서 하고 뭐 이런 식일 거예요.
음, 예, 예. 어, 그거를
예.
이거 에어컨이죠?
예, 예.
온풍도 돼요? 일반 에어컨만? 아, 히터는 그러면은 무- 가스 히터로?
가스. 예.
요즘 무시동 히터 많이 하시는데.
예, 무시동 할 수도 있고.
어,
아, 옵션은 아니고 이제 무시동은 따로들 하셔야겠죠.
아, 그것도 수납이고요.
업체에서 추천 옵션이 아닙니다. 예.
아, 야,
제가 놓은 건데 <laughs> 예, 옷장으로 쓰시는 경우도 있고, 저는 화장실은 이쪽에.
화장실은 어떻게? 아, 화장실이에요?
슬라이딩이에요.
예.
여기 왔다 갔다
오,
네, 좁으니까.
좁으니까, 예, 예, 여기 슬라이딩.
카라반들은 이렇게 여는데 여기는 좀 아무래도 좁으니까.
야, 샤워가 가능하세요?
미국 애들 저보다 큰 애들도 하는.
<laughs> 물은 어떻게 채워요?
<laughs> 물은 바깥에서 직수도 되고요.
직수로 들어와요? 아니면은 저장? 네.
저 물통이 요 안쪽에 또 있어요.
아, 이쪽 안쪽에?
네, 백삼십 리터 정도.
어, 많이 들어가네. 그럼 얘는 미국식인데 안에 뭐 다른 거나 블랙 탱크 뭐 그레이 탱크.
예, 다 이쪽에.
아, 따로 또 있어요?
예.
저장량이 얼마나 돼요?
한 사십인가 오십? 오십인가 이 정도, 사십 몇 예.
아, 많이 드네.
한 번 나가면은 카라반들 한 이십 리터 되잖아요. 그 똥통이라고 해야죠.
예.
그렇죠, 이십 리터.
예, 그 이십 리터 정도 되는데 얘는 사십 리터, 사십오 리터?
야,
뭐 이 정도.
그거 좋겠다. 우리는 바, 바쁘게 움직여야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얘는 그 카세트가 없어요.
되는데.
거기다 담아서 버려요. 아까 그 호수관이 그런.
음.
아, 아까 그 드레인이.
예. 예.
예, 우리
어,
미국에, 예, 미국식들이.
물통 같은 거 들고 막 열심히
예.
이 랜스, 랜스죠, 랜스. 정확하게 명칭이 뭐예요?
네, 네. 그러니까 랜스사에 이거 저 기종들이 또 있잖아요.
예, 예.
이게 팔육오, 네, 트럭 캠퍼.
얘는 팔육오. 어, 팔육오 마, 말고 또 위급 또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이 이제 육오공 조금 작은 거, 그 다음에 팔이오, 팔육오까지는 이제 에프 일오공에 올리고, 팔오오 그 위에 것도 에프 이오공이나 에프 삼오공 올라가는 것도 이쪽 이제 크기별로.
팔이오, 팔육오, 삼오공. 아. 랜스는 에프 일오공이 아니면은 장착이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예요?
칸이나 뭐 이런 것들은 좀 미들 사이즈고, 실버라도 이런 것들이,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보다 큰 것들이 이제 뭐 에프 일오공 이런 애들이 이제 풀 사이즈 픽업이라 그래요.
어,
거기에 올리세요.
어, 야.
어, 봉고 쓰레도 못 올라가겠다, 그러면.
봉고는 올릴 수는 있어요. 올리시는 분도 있는데
많이 튀어나올 것 같은데?
어.
튀어나오기보다 조금 작업을 하셔야 돼요. 네.
아, 보강 작업을 해야 되는, 해야 되는 어.
어, 좀 이렇게 높이가 안 맞죠.
어때요? 매달고 다니면 이거를 등에 업고 다니는 거잖아요. 카라반 끌고 다니는 거고, 아무튼 간에.
네, 네,
근데 운전을 주행 중이나 이럴 때 카라반들은 스웨이가 약간 걱정돼서 견인 스트레스가 좀 있는데 얘는 어때요?
네.
막 흔들리거나 막 이러진 않아요?
뭐 그런 건 있죠.
그쵸?
아무래도 짐이니까.
아무래도 있죠.
근데 그래서 이 차체에 보강을 해요. 미션 쪽으로.
어. 근데 기동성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 어디 딱 대고선 그냥 바로 그냥 쓸 수 있게끔 돼 있어.
음.
카라반 또 되면 또 다, 다리 내려야지, 뭐 해야지, 뭐 해야지, 뭐 해야지. 다
뭐 얘도 다리 내리고 다 해요. <laughs> 근데 이제 뒤에다 끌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견인 스트레스 없고, 뭐 가다가 어 괜찮은데?
그럼 견인 스트레스.
그러면 이렇게 식당 들어가서 아니면 시장,
어, 어, 그건 좋겠다.
어, 그거는, 그거는 짱이지.
네, 그런 것들 기동성. 아니면은 이제 그냥 시골 이런 데 가면, 지방들 가면 주차장들이 웬만하면 남아 있잖아요. 또
예, 예.
어.
이런 공간 공터 같은 데들도 있고 그러니까 높이 때문에 그래서 사전에 좀 이렇게, 예, 어디를 갈 때 만약 시골이다 그러면 이렇게 터널 조그만 데 있잖아요.
음.
예, 예, 맞아요.
막 삼 미터 이런 터널들 그런 데 지나가는지, 그러니까 한 삼 점 오 미터.
예, 예.
아, 카라반 한 이 미터 팔십 정도면은 들어가잖아요.
그죠? 예.
야, 굉장히 높다.
아, 삼 점 오 정도. 네.
그래도 이게 미국식은 미국식이라고 다 렌즈 후드까지 다 있네.
<laughs> 풀옵션은 여기 전 오븐, 가스 오븐 들어있.
네. 오 분. 아, 근데 오 분은 많이 안 쓰게 되던데. 아, 정말 잘 봤어요.
네.
어. 딱 보면 되게 웅장해 보이잖아요. 차 에프 일오공이 올라가 있으면.
네. 네.
예, 영상
후회는 안 하세요? 만약 에프 일오공이면 견인력이 엄청난 차인데 카라반으로 하다가 다시 일로 오셨는데 다시 갈 생각은 없으신 건가요?
아직까지는.
그쵸?
네. 어, 처음에는 불편, 처음엔 불편했죠.
장단점.
좁으니까.
좁은 거는 아니야.
네.
체결하고 분리하고 이게 되게 복잡해요. 이
어, 이게 얘를 이제 띄워가지고 차를 빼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네.
다시 이걸 집어넣어야 되는데 좀 정교하게 놓아야 되고, 그게, 어,
아, 그건 신경.
그렇지, 그렇지.
예, 연습이 많이 필요하고.
아,
제대로 장착을 했는지 안 했는지 다시 한번 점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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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검.
음, 음.
날아가면은 대형사고. <laughs>
근데 지금 체결해 놓은 게 있어요. 미국 애들은 이걸 실어가지고 오프로드도 뛰고 그러니까.
어,
면허가 몇 종 이상만 되는 거죠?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그냥 이종, 예, 이종만 돼도 뭐 다, 예.
어, 돼요? 어, 어, 이종만 돼도.
오토인가요?
에프일오에?
오토잖아, 오토.
오, 다, 웬만하면 다 오토죠.
그럼
그럼 이,
응.
오늘 이걸로 가자.
이종 오토도 돼요?
<laughs>
네.
어, 이종 오토로 면허 땄는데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이거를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야?
네.
어.
<laughs> 네.
근데 금액이 사천대, 오천대 에프 일오공도 사야 되고 하면은 거의 일억이 넘어가잖아.
근데 에프 일오공을 어떤 거 사냐에 따라 또 다르고.
아, 가능성은 있다.
네.
어, 나 이건 편할 것 같아.
그러니까 되게 되게
뒤에 견인하는 거 신경 안 쓰고, 어.
그리고 와이퍼 끌 수 있다는 장점.
뭐 그쵸.
<laughs>
어, 소, 그 트레일러 면허를 안 따도 되니까.
네, 면허.
그러니까 왜냐면은 여행하는 목적이 사모님이랑 똑같으니까 트러블이 없는 거, 이거에 대한 이게 만족스러운 거지.
예. 예. 이 랜스는 막 이십 년 넘게도 써요. 늙, 늙을 때까지는 맘만 안 바뀌면은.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렌스를 업고 있는 차를 중고로 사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사용하는 거니까.
새로 그냥.
어, 그것도 괜찮아요, 단점이.
아, 그렇게도 팔아요?
예.
세트로?
그렇지.
세트로 팔죠. 아예 그런 걸 돼 있는 걸 사시면은 많이 싸게 살 수 있죠.
음. 음.
잘 봤습니다.
네. 네.
춘파파님 인사 한번.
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자동으로 다리 내리고 올리고 하는 건가 봐요, 얘는.
예요?
예. 네.
자동이 뭐 리모컨으로 하는 거예요.
아, 전 이, 손으로 하시는 줄 알았어.
리모컨으로. <laughs> 어.
와.
네. 높이들이 좀 다르잖아요.
네네.
네.
하나하나씩 또 조절 가능.
하나하나씩 조절되고.
아, 괜찮다.
근데 미국식이 좀 시끄러워요. 튼튼한데.
맞아요.
<laughs>
<laughs> 많이 시끄러워.
외국에서는 샤워.
다 있어.
어, 미국 샤워기도 있네.
다 있어.
네. 시티 워터라고. 걔네도 이제 직수.
아, 이렇게요?
직수.
네, 여기다 직접
음.
어.
꽂아서
아, 보강하는 게 이게 보강하는 건가 보다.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요 안쪽에 에어리프트. 뭐 보강은 뭐 원하는 대로 뭐 개.
어.
신기하다.
그러니까 신기하네.
응. 거대한 괴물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서 보면 되게 굉장히 탐나네요.
<laughs> 네?
탐나.
하나 사세요.
<laughs>
<laughs>
여기서 봤을 적에는 이 침실이 좁아 보여.
근데 안에서는 안 그래.
작아 보여. 어, 근데 안에서 보니까 넓어.
절대 그렇지 않아.
이거 보는 거랑 틀린 것 같아.
어, 나도 딱 지나다니는 거 보면은 아, 저기 좀 좁을 것 같지 않나 했는데 오늘 딱 보니까 아, 안에 실내가 엄청 넓어요. 잘 봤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선자로 놀러 오세요.
네.